지금 하시는 작업이 뭐예요? <laughs> 이거 브로콜리 맞죠?
네, 브로콜리 곁까지 따는 거예요.
곁까지 이렇게 다 따줘야 안에 하나가 크게 자라는 건가요?
네.
이게 한 그루에 하나 열리나요?
네.
아.
한 그루에 하나밖에 안.
토박이네 농장에서 브로콜리 순을 가져와 손질합니다. 이렇게 작은 거하고 큰 거하고 고르고. 토박이네 유기농 브로콜리 순입니다. 브로콜리 순을 먹기 위해서는 일단 깨끗하게 씻어야 되겠죠? 씻은 다음에 모든 브로콜리 순 요리는 살짝 데쳐서 사용합니다. 김치도 데쳐서, 그리고 데쳐서 초고추장을 찍어 먹을 수도 있고, 데쳐서 나물로 먹을 수도 있고, 그리고 좀 진하게 삶아서 묵나물도 만들어 먹을 수 있습니다. 소금, 마늘, 이 정도? 이 정도? 그리고 참기름, 냉장 보관한 참기름. 자, 이렇게, 이렇게 또 조물조물 끝. 끝. 자, 접시에 담을까요? 이렇게 했습니다. 젓갈이 있으니까 소금, 젓갈이 있으니까 살라리 액젓이에요.